자, 공일 지수 백육십삼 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식을 주고요. 얘를 구하세요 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봤더니 지수 자리가 좀 복잡해 보이지만 얘는 아주 강력한 주어진 조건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앞에 오는 식과 뒤에 오는 식은 서로 역수관계다라는 특징이 있죠. 예, 역수관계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치환할 겁니다. 그래, 나는 오의 이분의 에이제곱을 t라고 치환할 거야. 그러면 문제는 어떻게 바뀌어버립니까? T 플러스 t분의 일, 왜 역수니까 는 루트 십이야. 이렇게 바뀌어버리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봤더니 오의 에이제곱이 보이네? 우리 오의 에이제곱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 양변에 제곱을 해버리면 되니까 t의 제곱 이렇게 표현해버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문제를 보면 오의 이에이 제곱도 보여요. 자, 오의 이에이 제곱은 요 식에다가 다시 양변 제곱이니까 t의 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자, 오의 삼 에이 제곱도 보여요. 자, 오의 삼 에이 제곱은 요 식의 양변에 세제곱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t의 여섯 제곱이야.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네요. 즉 문제는요, 이렇게 바뀌어 버리게 됩니다. 그래, t의 네 제곱분의 t의 여섯 제곱 마이너스 t의 네 제곱 플러스 t의 제곱의 값을 구해보자 라고 이렇게 바뀌어 버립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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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기를 해버릴 거예요. 그러면 이 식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t의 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로 바뀌어 버리게 되겠죠. 자, 봤더니 우리 요 녀석을 어떻게 하지 이런 값 구할 수 있어? 양변 제곱이죠. 그래서 요 식의 양변을 제곱해 봅니다. 앞에 있는 거 제곱, 뒤에 있는 거 제곱, 모두 곱해줘 하면 플러스 이는 양변 제곱하면 십 요렇게 나오겠네요. 결국 t의 제곱 플러스 t의 제곱분의 일은 팔 요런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답을 낼 수 있습니다. 팔 마이너스 일은 칠 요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런데 백육십삼 번이 문제가 두 문제예요. 자, 뭐가 질문으로 나왔는지 모르므로 선생님은 두 번째 문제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자. x가 삼의 삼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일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자, 요 문제는요, 온몸으로, 예, 아까는 우리가 제곱을 했다면 얘는 온몸으로 뭘 해줘야 돼? 예, 세제곱을 해주세요 라고 요구하고 있죠. 우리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세제곱과 관련된 공식 좀 정리해 보도록 하자. 자, 예를 들어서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있으면 앞에 있는 거 세제곱, 뒤에 있는 거 세제곱 모두 곱해줘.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 비에다가 뺏겨 라고 해서 이와 같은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선생님이 가르쳤죠. 자, 우리 그 작업 해볼 겁니다. 자, 양변 세제곱 합니다. 그러면 x의 세제곱은 앞에 있는 거 세제곱 삼, 뒤에 있는 거 세제곱 합니다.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일 제곱 모두 곱해줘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나오고 얘하고 얘는 곱해봤자 서로 역수관계니까 일, 일은 곱하나 마나죠. 그리고 뺏겨. 자, 그래서 요게 뺏기려고 봤더니 어? 얘를 그대로 뺏긴다 하면 x를 그대로 써준다는 거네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에 x 요렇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식은요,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예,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팔이라는 요런 식을 갖게 됐어요. 자, 이 식을 가지고 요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막 삼 엑스의 세제곱 이런 거 보이니까 나 그렇지 않아도 이 분수가 되게 못마땅했어요. 그래서 양변에 삼을 곱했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구 엑스는 팔이라는 식이 나오죠. 자, 그리고 가만히 지켜봤더니 느낌이 좀 오기 시작해요. 와, 삼 엑스의 어, 예. 예, 예, 맞죠? 예, 삼 엑스의 네제곱 플러스 구 엑스의 제곱이라고? 요 식을 양변에 x를 한번 곱해봐야겠다. 그러면 삼 엑스의 네제곱 플러스 구 엑스의 제곱은 팔 엑스 요렇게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삼 엑스의 네제곱과 구 엑스의 제곱은 더해서 팔 엑스가 돼서 이 식은요, 결국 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팔 엑스 더하기 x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로 바뀝니다. 그리고 다시 삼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계산해서 구 엑스는 몇이다? 여기 나와 있네요. 팔이다. 그래서 답은 팔. 요렇게 풀 수 있습니다. 정리하십시오.